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성취보다 과정을 더 존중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8장 12절에서 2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아멘. 다윗은 여러 가지 면에서 축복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악령을 쫓아낼 만큼 힘이 있었고 살아있는 음악이었습니다. 그는 거인 골리앗을 물리쳐 승리한 위대한 장군이었고, 이스라엘을 재통일한 뛰어난 왕이었고, 수많은 시편을 지어 수많은 사람을 하나님께로 이끈 영적인 지도자였지만 다윗 왕은 이 모든 것보다 더 큰 꿈을 이루지 못한 실패자였습니다. 다윗 왕의 꿈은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찾아와 성막에 모시는 것을 그의 첫 번째 과제로 삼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무엇보다 중시했으며, 적과 싸우면서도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성전을 마음에 품었습니다. 그가 사방의 적을 평정한 후에 성전 건축의 꿈을 이루려 하였으나 하나님이 가로막았습니다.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역대상 22장 8절 말씀입니다. 다윗은 성전을 짓는데 필요한 재료들과 제물들을 준비하는 것으로 만족하여야 했고, 성전 건축의 꿈은 실패하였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봉헌할 때에 그는 다윗 왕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상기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부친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는 것이 좋도다. 열왕기상 8장 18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생각으로는 자기는 성전을 짓지 못한 실패자였으나 하나님은 다윗의 성전 건축을 마음에 품고 준비함에 애쓴 모든 과정을 인정하시고 칭찬하셨습니다. 성공하지는 못했으나 마음에 품고 애쓴 것도 하나님께는 꼭 같은 성공이었습니다.
하늘에서는 놀라운 반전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실패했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 사람이 위대한 성공자로 칭송을 받는 반면, 세상에서 위대한 성공자로 자라고 칭송받던 사람이 실패자로 나타날 것입니다. 당신도 성취를 이루지 못했다고 낙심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에 품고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위대한 성공자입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려고 애쓴 당신은 하나님 안에서 영원에 속한 자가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성전을 건축한 솔로몬도 마음에 품고 준비한 다윗 왕도 인정하고 칭찬하신 하나님. 성공하는 것보다 다윗과 같이 마음에 품고 힘쓰고 애쓰는 종이 되게 하소서. 이 세상에 수많은 실패자, 성공하지 못해 실망하고 마음에 상한 자를 사랑하고 사랑으로 품어 안고 섬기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성전을 건축한 솔로몬 왕도 마음에 품고 준비한 다윗 왕도 인정하고 칭찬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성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윗과 같이 마음에 품고 힘쓰고 애쓰는 종이 된다. 이 세상에 수많은 실패자, 성공하지 못해 실망하고 마음 상한 자를 사랑으로 품어 안고 섬긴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못 박혀 죽으신 하나님 어린 양 믿습니다. 죄속함 받고서 이 몸과 맘 드려 간절히 빌 때에 들으소서. 풍성한 은혜로 약한 맘 도우사 열심 주고 날 대속했으니 주 사랑하는 맘 불같이 뜨겁게 하옵소서. 이 세상 어두워 길 찾지 못하니 인도하사 내 슬픈 눈물을 다 씻어주시고 그 밝은 빛으로 이끄소서. 내 생명 꿈같이 이 세상 떠날 때 부르시고 사랑을 베푸사 평안케 하시며 영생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